일단 나폴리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 결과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일단 오늘 경기 나폴리가 사실은 코파 이탈리아 경기다 보니까 메렛 골키퍼 빼고는 필드 플레이어 열 명의 선수가 모두 다 이 군 명단이었어요. 그래서 필드 플레이어 열 명을 로테이션을 돌린 경기였습니다. 그런데 어, 일단 경기 자체는 나폴리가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는데 가장 안 좋았던 것은 수비 라인에 김민재와 라흐마니 둘 다 빠지니까 수비가 엄청나게 불안했습니다. 어, 이런 장면들. 이게 첫 번째 실점 장면인데 측면에서 크레모네세의 공격수가 볼을 잡고 있을 때 웨스티고르가 막고 있거든요. 그 뒤쪽에서 제주스가 다른 선수 한 명을 막고 있죠. 근데 이 공간으로 크레모네세의 공격수가 뛰어들어가요. 그리고 제주스가 이 공격수를 따라가는데 순간적으로 제주스가 스피드가 느려서 크레모네세의 공격수가 침투에 들어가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순간적으로. 그래서 이 다음 장면 어떻게 되냐면 이 안쪽으로 이제 패스를 보내주는 상황인데 공격수가 뛰어들어갈 때 제주스가 제대로 붙어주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패스가 중앙으로 넘어오는 순간 공격수가 여유로운 상황이 되고 이때 여유롭게 뒤로 뛰어들어오는 선수에게 볼을 흘려줍니다. 이게 제주스의 압박을 당하지 않으니까 여유롭게 볼을 흘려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뒤로 흐른 볼이 크레모네세가 득점을 만들 수가 있었죠. 일단 나폴리가 전체적으로 로테이션을 모두 다 돌린 경기였지만 경기력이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그리고 어, 이 군이라고 할지라도 크레모네세보다는 훨씬 더 전력이 좋기 때문에 분명히 우위에 서 있는 경기를 했습니다. 근데 단 한 가지, 수비 라인에서는 너무나 불안했어요. 수비 라인만큼은. 그러니까 이게 이번 시즌에 라흐마니와 김민재 두 선수가 모두 나오지 않는 경기가 이번 시즌 단 한 경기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지난 이 월드컵 전에 라흐마니가 부상을 당하니까 김민재가 주구장창 나왔죠. 왜냐면 라흐마니가 없는 상태에서 김민재까지 없으면 나폴리의 수비가 너무 불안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김민재와 라흐마니가 없었던 이 월드컵이 끝나고 나서 약간의 이 프리시즌 기간 네 경기 동안 나폴리가 실점을 엄청나게 많이 했죠. 어, 제 기억으로는 열한 개의 실점을 기록을 했는데 이제 그런 것처럼 스팔레티 감독이 김민재를 계속해서 출전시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월드컵 전에.
특히나 스피드가 안 됩니다. 이런 장면이 오늘 경기 계속 나왔는데 나폴리가 라인이 높잖아요. 라인이 높게 형성되어 있는데 이 뒷공간으로 계속해서 크레모네세가 패스를 보내주거든요. 그래서 이 장면도 웨스티고르가 있고 크레모네세의 공격수가 웨스티고르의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장면인데 여기서 웨스티고르가 공격수를 따라서 뛰어들어가는 속도가 늦었습니다. 그래서 크레모네세의 공격수가 뒷공간을 공략을 하죠. 그리고 여기서 스피드 싸움에 이기니까 완벽하게 스피드 싸움에 이겨서 반대편에 들어오고 있는 선수에게 크로스를 올려줍니다. 이 뒷공간이 무너지면서 크로스가 올라오고 정말 결정적인 찬스가 크레모네스에게 찾아오는 이런 장면을 또 볼 수가 있었고요. 크레모네세가 오늘 되게 단순하게 갔어요. 그냥 단순하게 앞쪽으로 붙여놓고 공격수가 뛰어가고 그리고 나폴리의 수비수와 스피드 경쟁을 하게끔 만들었습니다. 계속. 근데 이게 통했죠. 이 장면도 보시면 결국에는 공격수가 더 빠르니까 웨스티고르가 결국에는 공격수를 따라가지 못하고 중앙 지역으로 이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것처럼 오늘 나폴리는 수비 라인에서 김민재와 라흐마니가 모두 빠졌다는 게 정말 치명적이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이 나폴리의 수비수들이 스피드가 안 되니까 점점 크레모네스의 공격수가 뛰어들어갈 때 뒷걸음질을 쳐요. 뒷걸음질. 스피드 경합을 붙지 않고 뒷걸음질을 치면서 크레모네스의 공격수들이 넓은 공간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여유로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는 스피드가 안 되기 때문에 발생하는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폴리가 분명히 팔십 분까지 경기 내내 어쨌든 선제골을 먹혔지만 역전을 하면서 우세한 경기를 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이 군으로 나왔는데도. 그런데 스팔레티 감독이 이게 수비 라인만큼은 불안하니까, 수비 라인만큼은 불안하니까 경기 막판에 이 경기가 일 점 차이였거든요. 이 대 일이었기 때문에 약간 불안하잖아요. 한 골 먹히면 바로 연장전 가니까 그러면 이번 경기를 그냥 이겨버리자. 어, 이겨버리자 라는 생각으로 주전 선수들을 투입하기 시작합니다. 뭐 앙기사, 지엘린스키 뭐 이런 선수들 뿐만 아니라 특, 결정적으로 김민재를 웨스티고르와 바꿔주죠.
어, 김민재를 투입했어요. 왜냐하면 계속 크레모네세가 스피드를 통해서 나폴리의 수비를 무너뜨리니까 김민재를 넣어서 그냥 이번 경기를 실점 없이 이 대 일로 끝내자, 마지막에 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김민재가 들어오자마자 뒷공간에 대한 문제가 바로 사라집니다. 똑같죠? 공격수가 뛰어들어가는데 이때 앞선에서 제주스가 스피드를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뒤에 있었던 김민재가 빠르게 달려오면서 제주스의 뒷공간을 커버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격수가 뛰어들어가면서 김민재가 공격수를 따라가죠. 반면에 제주스는 스피드가 안 되니까 김민재가 뒷공간을 커버할 때 자신은 중앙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이 장면에서 김민재가 결국에는 상대 수비수를 막아 세우면서 볼을 빼앗아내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장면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나폴리가 웨스티고르와 제주스 이 두 선수의 스피드가 부족하다는 게 문제가 뭐냐면 전방 압박에서도 문제가 있어요. 나폴리는 라인을 올리니까 라인을 올렸을 때 이 뒷공간이 스피드가 느리면, 중앙 수비수들의 스피드가 느리면 라인을 편안하게 올릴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웨스티고르와 제주스가 스피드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게 약간 겁을 먹어서 공격수가 앞선에서 볼을 받을 때 빠르게 뛰어나와서 압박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폴리가 라인은 올려놨는데 공격수가 볼을 받을 때 수비수가 올라와서 압박하는 게 안 되니까 공격수 입장에서는 편안하게 볼을 잡을 수 있고, 그리고 편안하게 볼을 잡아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또 스피드 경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김민재나 라흐마니처럼 스피드가 빠르고 준수하고 그리고 스피드가 느리지가 않으니까 앞쪽으로 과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나폴리가 전방 압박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라인을 올리고 그런 선수가 이제 오늘 없었죠. 그런데 김민재가 들어오자마자 앞선에서 끊어버립니다. 다. 김민재가 크레모네세가 공격으로 올라올 때 그냥 앞선으로 올라와서 크레모네세의 역습을 끊어버려요. 어쩔 때는 앞선에서 그냥 끊어버리고 어쩔 때는 뒷공간으로 패스가 들어오면 김민재가 뒤로 빠르게 뛰어들어가면서 뒷공간 커버하고, 이게 되니까 나폴리가 마음껏 라인을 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스팔레티 감독이 김민재를 투입한 것은 이번 경기를 승리로 끝내겠다 라는 측면에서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교체였습니다. 어차피 김민재가 들어왔던 시간이 팔십 분이거든요. 십 분 남았을 때 이게 사실은 이 대 일이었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한 골 먹히면 바로 연장전 가는 거니까 이거 한 골 먹히지 않도록 김민재 넣어서 마무리하자. 한 십 분 정도 뛰는 건 괜찮겠지 라고 투입을 했는데 여기서 사고가 납니다.
이런 사고가 나죠. 측면에서 크레모네스의 크로스가 이제 올라오는데 김민재가 있는 중앙 쪽이 아니라 김민재가 있는 쪽이 아니라 김민재 뒤쪽에 있는 풀백 베레신스키 쪽으로 크로스가 올라와요. 김민재 쪽은 당연히 제공권 싸움이 어려우니까 아예 길게 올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베레신스키가 제공권 싸움에 제대로 경합을 못 해주면서 여기서 올라온 크로스가 너무나 편안하게 크레모네스의 득점으로 연결이 돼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김민재 선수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사실은. 김민재 선수가 사실은 반대편까지 넘어가는 볼을 경합할 수는 없는 거고, 반대편에 있는 이 베레신스키가 같이 떠주는, 이게 상대 공격수가 떠오를 때 같이 떠오르는 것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아예 제공권 싸움을 하지도 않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정말 이 베레신스키의 이 매우 좋지 않은 수비가 나오면서 나폴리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동점골을 허용하는 사고가 발생했죠. 그래서 김민재를 한 십 분 동안 뛰게 하고 이 경기를 승리로 가져와야지 했는데 김민재뿐만 아니라 뭐 로보트카, 지엘린스키, 뭐 앙기사, 폴리타노 다 마, 마찬가지예요. 이 주전급 선수들을 잠깐 뛰게 하고 경기 그냥 끝내버려야지 했는데 마지막에 실점을 해버리면서 연장전을 갑니다. 연장전엔 또 심지어 오시멘까지 출전해요. 근데 심지어 연장전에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연장전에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부터 시작해서 여러 주전 선수들이 괜히 나왔다가 연장전에 돌입하고 심지어 폭우가 쏟아지는 시간에 연장전을 모두 소화했습니다. 왜냐면 이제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승부차기에 가서 심지어 패배를 했죠. 그러니까 이거 오늘 경기는 나폴리가 얻은 게 하나도 없어요. 주전 선수들도 결국엔 연장전 뛰었죠. 로테이션 돌렸, 돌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심지어 경기는 패배했죠. 그리고 심지어 그 연장전 뛸 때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소진도 좀 됐죠.
그러니까 사실은 로테이션을 돌렸던 이유가 주말에 있는 리그 경기를 대비해서 로테이션을 돌린 건데 로테이션을 돌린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모든 걸 다 잃은 경기였고, 그래서 이게 사실 나폴리는 코파 이탈리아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나폴리는 지금 눈앞에 있는 리그 우승이 정말 중요하고, 물론 모든 대회에서 우승을 해야 한다는 기조로 가야 되지만 나폴리가 모든 대회를 돌릴 만큼의 스쿼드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코파 이탈리아는 약간 힘을 빼고 나오는 경기였는데 이 힘을 빼고 나오는 대회에서 최악의 결과를 맞이하게 됐다. 그리고 오늘 경기를 보면서 명확해진 건 사실 나폴리의 이 벤치 명단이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거든요. 오늘 분명히 나폴리가 나쁜 경기가 아니었어요. 크레모네세를 압도했던 경기였는데 수비 라인만큼은 일 군과 이 군의 격차가 너무나 크다. 김민재와 라흐마니 이 두 선수와 웨스티고르와 제주스 이 두 선수의 격차가 좀 많이 크고, 김민재와 라흐마니 두 선수가 모두 안 나오면 수비가 너무나 불안해진다. 그래서 스팔레티 감독이 그동안 로테이션을 돌릴 때 김민재와 라흐마니를 모두 뺐던 경기는 단 한 번도 없어요. 김민재가 없을 때는 라흐마니를 두고, 그리고 라흐마니가 없을 때는 무조건 김민재를 뒀거든요. 왜 스팔레티가 그렇게 했는지를 알 수가 있었던 경기였고, 이번 시즌 처음으로 웨스티고르와 제주스가 선발로 맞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하게 됐다. 이렇게 오늘 경기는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